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광명시 옥길동 대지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육일이이일입니다. 감정가는 사십사억 구천구백만 원이며 토지면적 육백이십 평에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삼십일억 사천구백이십팔만 원이며 보증금은 삼억 천사백구십삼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광명시 옥길동 대지 경매 물건은 칠 호선 온수역과 제이 경인고속도로 광명아이씨 생활권으로 한국조리과학고등학교 북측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광명 토지경매로 진행 중인 광명시 옥길동 대지는 면적이 육백이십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기준으로 사십사억 구천구백만 원이며 신건으로 조정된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삼십일억 사천구백이십팔만 원이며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삼억 천사백구십삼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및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사십칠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상 천구백오십 년 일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목구조의 주택 등 여러 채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황 및 공부상 위반 건축물 내역 등은 건축물 대장을 발급 후 확인 가능할 듯하니 입찰 전 체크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에 설정된 남인천 세무서장의 압류로 근본 사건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인 경매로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 오 명을 포함하여 총 일곱 명이 체크되고 있으니 입찰 전 현장 방문 후 탐문조사가 필요할 듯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광명시 대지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광명시 옥길동 토지, 토지 최근 거래 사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광명시 옥길동 인근 토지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광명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피시고 재개발 관련 사업 추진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광명시 대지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구 퍼센트, 매각률은 삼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광명시 토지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명시 옥길동 토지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